난 달려간.
이 발소리.
밑에도 있다.
좋은데.
어?
여기 여기.
나이스.
아래 바로 아래. 현이 바로 아래.
바로 밑에 알고.
아, 이 아래를 말하는 거였냐?
Nice.
Nice.
야야, 파였어. 헤븐 파였어. 헤븐 파였어. 헤븐 파였어. 헤븐 파였어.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보통 본대였어.
아,
사이트 안에 있고 설해.
CT로 야, 사이트 안에 있는데.
안에 사이트 사이트.
아이고 아이고. 뒤에서 하나 올 거야.
Heaven 조심, heaven 조심, heaven 조심.
헤븐 조심해, 헤븐.
아, 오케이 됐어.
오, 뭐야?
잡았어.
D나 mid에서 레이나 하나 올 수도 있다. Nice, 잘 잡았고.
Heaven 애들.
잡았어.
Nice. Heaven, 여기 여기. 예, 아울로야, 아울로야. Nice.
나이스.
둘 다 저기네.
기운.
제트 메인, 제트 메인, 제트 메인.
Heaven clear?
아, 잡았어, 잡았어. 그냥 사이트 아니었어.
아, 터질 수 있어.
생각해.
Heaven 연막, heaven 연막.
Z 조심해. 있는 거.
왔어?
어?
Nice, 잘 잡았.
화살 깨졌다. 저기 있다. 백사에.
TCT 상대 연막이 있네.
이 민거 조심해야 돼.
뒤에 한번 볼게.
스마 있는데? 스마 있는데?
Nice. Last. 사이트 in, 사이트 in, 사이트 in, 사이트 in, 사이트 in.
야야야, 아이고. Nice, 다행이다.
Nice D.